청자 상감꽃과 새 무늬 의자. 원통형의 몸통에 여러 가지 문양을 투각, 상감, 양각, 음각 등의 수법으로 장식한 청자 의자입니다. 의자 윗면에는 한 쌍의 봉황을 음각했고 몸통 중앙에는 마름꽃 모양의 창을 배치하여 공작, 모란, 매화, 대나무, 학, 버드나무가 있는 물가 풍경의 모습을 상감 기법으로 새겨 넣었습니다. 상감 기법은 청자의 바탕 흙에 원하는 무늬를 새기고 여기에 붉은 흙과 흰색 흙을 채워넣고 구우면 붉은 흙은 검은색, 흰색 흙은 흰색을 띠게 됩니다. 작은 바위 위에 서 있는 공작의 깃털을 자세히 보면 회색의 상감기법 장식이 독특한데 각각의 무늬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바위와 나비는 장수를, 공작과 모란은 부귀를 상징합니다. 물가 풍경을 장식한 부분에서 등장하는 두 마리의 학은 종류가 다른데 하단에 있는 하얀 깃털의 학은 여름 철새인 백로이고 버드나무 위에 있는 학은 겨울 철새인 두루미입니다. 백로는 과거급제를 상징하며 두루미는 장수를 뜻하고 버드나무는 자손번성의 의미입니다. 전체적으로 화려하고 세련된 고려 문화를 보여주는 명작입니다.